오늘 본문이 포함된 요한복음 십칠 장은 이제 많은 학자들로부터 복음의 핵심이 응집되어 있는 장이라고 불려질 정도로 그 중요성이 크게 이제 주목받는 남다른 장입니다. 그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이 십칠 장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셨는데요. 이 세상에서 성경이 모두 다 없어지고 요한복음 십칠 장만 남는다 할지라도 복음은 여전히 전해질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제 표현하셨고, 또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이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도 마틴 루터는 이 기도는 한량없는 따뜻함과 온전한 마음을 기울인 기도다. 너무나 정직하고 너무나 순전하고 너무나 깊고 너무나 부유하며 너무나 넓어서 아무도 그 밑을 잴 수가 없다 라고까지 이렇게 탄복할 정도로 요한복음 십칠 장이 꽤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런 대단한 본문을 저 같은 일개 목사가 지금 본문을 갖고 왔다는 건 거꾸로 말하면 뭐겠습니까? 이 본문 메시지 자체에 대한 신뢰죠. 이 본문 메시지 자체가 워낙 임팩트가 강하고 또 그 깊이도 깊고 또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제가 어줍잖게 설교를 해도 성령님께서 여러분 개개인에게 참 놀라운 말씀들로 다가가시고 또 삶을 만져가실 거란 믿음으로 제가 용기 내어서 좀 갖고 왔습니다. 요한복음 전체로 보면 그 십삼 장에서 십육 장에 걸친 그 내용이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라고도 불리고 그 다락방 마지막 강해라고도 불리는데, 그게 이제 요한복음의 한 몸통을 이제 자리 잡고 있다면 그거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칠 장 본문 내용입니다. 특히 이 본문은 이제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 달리 요한복음에만 이제 기록이 돼 있고, 그렇다는 건 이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이 뭔가 이제 의미심장하게 그 의도를 가지고 자신의 복음서에 이제 적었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이 예수님의 기도라는 것이 길게 쓰여져 있다는 것도 참 이렇게 신기하고 주목할 만한데, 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이 뭐랄까요, 약간 괴짜 기질이 있다 할까요? 어, 좀 독특한 관점과 신학을 갖고 복음을 설명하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그럼 과연 왜 이 예수님의 기도라는 이것을 여기에 넣으시면, 넣으면서 지금 뭔가를 말, 뭘 말하고 싶은 걸까 하는 이제 궁금증과 호기심을 이제 저희, 저희들에게 이제 일으키기에 충분하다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오늘 첫 번째 단락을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말이 나온 김에 그 요한복음과 다른 세 개의 복음서들 간에 이제 묘, 오묘한 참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점을 한번 짚어가면서 그게 오늘의 주제와도 꽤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좀 함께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요한복음 하면 이제 가장 먼저 우리한테 익숙하게 마치 누가 툭 치면 나오듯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가장 유명한 성경 구절이 뭐가 있을까요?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놀라운 말씀이잖아요. 근데 요한이 여기서 사용한 영생이란 단어, 이 뜻을 우리가 어떻게 읽느냐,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 요한복음 전체에 대한 이해와 태도가 달라진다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 영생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형태와 모양새가 꽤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이 영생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죠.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칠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그 영생은 그럼 과연 뭘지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장 이 절 삼 절인데요. 우리 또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네, 지금 딱 봐도 느껴지시는 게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영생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죽고 나서 부활을 한 후에 영원 무궁토록 불로불사하며 사는 그러한 긴 영생의 의미가 아니란 거는 우리가 벌써 느낌으로 오시죠. 왜냐하면 그렇게 그냥 오래도록 사는 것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 오래 살, 영, 영원히 살잖아요. 예수 믿든 예수 안 믿든 다 영원히 살잖아요. 어디서 어떻게 사느냐지 다 영원히 삽니다. 그럼 이 여기서 말하는 요한이 말하는 요 영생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이제 요한복음과 다른 세 개의 복음서들 간의 이제 차이점이 발견되는데요. 공관복음 세 개의 복음서에서는 이제 영생이란 단어의 의미가 주로 먼 미래에 최종적으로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모습, 거기서 우리가 누리게 될 모습, 그것을 이제 가리키는 것으로 많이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데 반해 이 요한복음은 이 영생이라는 단어의 초점을 현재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땅에 발 붙이고 사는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그 독특한 의미로서 이 영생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매일 경험하는 그 생명력 있는 삶으로서 영생을 말한다는 거죠. 특히 세계의 복음서에서는 주로 이제 가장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쓰면서 그, 주, 그 주제어를 통해서 계속 복음을 전하는데 반해 요한복음은 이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가 딱 두 번, 그것도 이제 예수님이 내 나라라는 표현을 쓴 것까지 포함을 해도 세 번밖에는 요한복음 안에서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였습니까? 대신에 이 요한이 그 하나님 나라라는 그 개념을 다른 단어를 선택하여 치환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게 선택된 단어가 바로 영생, 생명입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공관복음과 또 사도행전에서 일관되게 강조하는 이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가 요한복음은 조금 더 그 당시 청중과 그 당시 시대 개념을 감안해서 조금 더 그들에게 익숙하게 습득될 수 있는 단어로 영생이라는 단어로 치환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요한이 말하는 이 영생은 저 먼 미래의 훗날 우리가 누리는 그런 영생이 아니라 오늘 현재로 가져와진 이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이 땅에 이미 침투되어 왔고 저와 여러분의 매일의 일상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그것이 실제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갈 수 있는 힘으로서의 그 영생, 그 하나님 나라를 지금 요한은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면에서 질적인 차이마저 일으킬 수 있는 그 힘으로서의 영생을 말한다는 거죠. 그럼 그 영생을 이제 정의할 때 이제 어떤 표현을 지금 요한이 썼나요? 좀 전에 읽은 십칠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는 이라는 이 동사도 현재형으로 쓰였거든요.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막 내 눈앞에서 펄떡펄떡 실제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 아주 그 라이브 방송처럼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서 강조함과 동시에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 삶에서 경험할 수 있는 상태임을 이 현재형으로서 표현함으로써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 이 영생은 뭐예요? 오늘, 내일, 어제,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맛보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지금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한테 이렇게 주어진 이 선물을 우리가 이제 받았다면 여러분 그 선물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선물이 주어졌으면 선물을 그냥 내팽개칠 수 없잖아요. 선물은 선물을 받았으면 그 선물을 주신 분의 마음, 그분의 바람에 따라 그 선물을 잘 쓸 때 비로소 그 가치가 더 빛나는 거 아니겠어요? 선물을 받았는데 포장도 안 뜯고 개봉도 안 하고 그냥 덮어놓고 어디 창고에 박아놓으면 선물의 가치가 점점 없어지죠. 선물을 받았으면 선물을 진짜 내가 그걸 받은 사람으로서 기뻐하면서 그걸 주신 분의 마음에 따라 그걸 잘 써야 되는 것. 그래서 그 선물의 효력을, 그 선물이 나에게 주는 그 기쁨을 내가 같이 누리는 것까지가 뭐예요? 그 선물을 내가 만끽하는 모습인 거죠. 여러분 요즘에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이제 선물 보내고 뭐 기프티콘 보내고 이러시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근데 그 보내시면 또는 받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저장하죠. 근데 저장만 해두면 그 선물은 반쪽짜리입니다.
여러분, 기프티콘 받으면 예, 쓰셔야 돼요. 그죠? 선물을 받으면 써야 그때 더 그 선물에 대한 가치가 빛나죠. 그 가치가 진짜 살아나죠. 왜요? 선물을 받았으면 그 선물에 대한 활용마저도 우리가 써야 그것을 만끽하는 거니까요. 영생이라는 이 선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미 우리 현재에 주어진 이 선물이고, 그것을 우리가 마치 저 장식장에 박아놓은 골동품처럼 아, 나 옛날 예수 믿을 때 영생 얻었어 라고 하고 그냥 받아, 박아두거나, 또는 아, 나중에 언젠가 죽으면 저 천국 가면 우리가 어, 그거 쓰겠지 하고 어딘가에 박아두거나 이럴 것이 아니라 그 선물을 오늘 내가 개봉하고 그 선물을 오늘 내가 만끽하면서 영생이라는 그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요한이 강조하는 영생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이 말하는 뜨거운 영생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영생의 즐거움을 깨달은 성도가 그래서 만든 찬송곡이 있지 않습니까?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이라는 그 찬송가요. 거기에 이 절 가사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천국 가서요? 아니죠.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여기, 여기 이 절 첫 번째 줄의 가사에서 놀랍지 않습니까? 이전에 좋던 것이 왜 값없어질까요? 저절로 값없으십니까? 아니죠. 이전에 좋던 것, 이전에 즐거웠던 게 왜 값없어지죠? 네, 더 좋은 것, 더 즐거운 것이 생겼기 때문이죠. 영생이 더 좋아졌고 영생이 더 즐거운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전에 좋던 것, 이전에 즐거웠던 것이 값 없어지는 거죠. 영생을 맛볼 때요. 이처럼 즐거운 영생을 우리가 생생하게 맛보려면 그 이, 이 노래가 우리의 찬양이 될 수 있으려면 어, 우리 한 가지 좀 짚어볼 게 필요한데 그 한 가지를 넣고 좀 기도하고자 합니다. 영생이 즐거울 수 있으려면 어, 성령님의 조명해 주심을 우리가 경험할 때 그 영생을 즐겁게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신 내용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예수님이 우리한테 영생을 경험하게 해주시려고 하신 것들이 있다고 이제 언급을 하십니다. 그게 뭔지를 이제 하나하나 계단식으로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절과 사 절인데 이 절과 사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좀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어 아버지를 네, 지금 이 절에 보면 뭐예요? 영생을 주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의 목적이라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택하셨대요? 예, 사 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었다 라고 그러죠. 이 영생을 주는 방식이었대요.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일이 뭘까요? 그게 그 다음 육 절에 언급됩니다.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뭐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일, 그게 뭐라고요? 네, 아버지께서 아버, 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예요. 네, 그럼요, 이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는 그 모습을 어떤 식으로 예수님이 나타내셨을까요? 그게 팔 절에 이어집니다. 팔 절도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일, 또 아버지께서 어, 내게 이제 전하신 일을 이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냄으로써 그것을 했는데 그 방식이 뭐라고요? 아버지께서 주신 그 말씀을 예수님이 전해 주신 거죠. 그 말씀들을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 주신 것이요. 근데 그게 언제 우리에게 실효적으로 경험됩니까? 우리가 받아 수용하고 경험, 알고 경험하고 믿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실제로 영생의 즐거움으로 시작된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의 삶에 좀 대입해 보죠. 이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그 영생이 우리에게 이제 다가올 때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받아 수용하고 경험하고 믿게 됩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성경은 오로지 한 가지 방법으로만 그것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철저하게 이 한 가지 방법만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제가 지난 가을이었죠. 작년 가을에 저희 교회에서 이제 팔 주 동안 기초 교리 이제 강좌가 열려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아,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 어, 우리 교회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있었는데 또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 기초교리 그 강의 첫 시간에 제가 가장 힘주어서 가장 여러 번 반복해서 강조했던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성령님의 조명하심. 왜 그럴까요? 기독교의 복음은 철저히 하나님 측에서의 그분의 계시, 또 그 계시가 하나님의 저자들을 통해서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 그리고 그 기록된 말씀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개개인에게 적용될 때만이 복음이 복음으로 들려지고 영생이 영생으로 맛보여지기 때문이죠. 다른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만 그런 게 아니고요. 계속 늘 그렇다는 거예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따라가는 모든 여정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복음으로 경험하고 영생을 영생으로 맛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님의 조명해 주신 은혜를 경험할 때입니다. 저 여러분이요, 주일 예배 드리죠. 주중에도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공동체적으로 예배를 드리든 개개인으로 사적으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가든요. 요즘 검색만 하면 수두룩하게 좋은 설교들을 우리가 접할 때이든 또는 책이나 어떤 강의를 우리가 통해서 뭔가를 접할 때이든 또 교회 직분자로서 또는 다락방 순장이나 또 순원으로서 소그룹에서 말씀을 적용하며 나눌 때이든 심지어 연세가 칠십 가까이 되신 어르신이나 이제 아장아장 걷는 네 살, 다섯 살, 열 살, 열두 살, 십 대 청소년, 이십 대 넘은 성인분들 이든 심지어는 저 같은 젊은 목사든 연세 많으신 은퇴하신 연로하신 목사님이든 다 예외 없이, 다 예외 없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이는 영생의 즐거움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 앞에 철저히 엎드려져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모든 것을 회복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 앞에 설 때요, 또는 사역적으로 예배와 말씀이나 뭔가를 준비할 때요, 제가 늘 기도하고 늘 구하게 되는 게 바로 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의 은혜입니다. 왜 그렇죠? 이 조명하심의 은혜가 아니면 예배가 그냥 흘러가는 시간인 뿐이 안 돼요. 그냥 여기 왔다가 한 시간 후에 돌아가는 거죠. 형식만 갖춘 종교 생활이 그냥 이루어질 뿐입니다. 아이들로 치면요, 그냥 히히덕거리다가 한 시간 후에 돌아가는 거예요. 또는 그냥 무념무상 멍 때리다가 그냥 돌아가는 거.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그런 일들이 매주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저와 여러분이 매일 경건 생활을 한다 한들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게 두려운 거예요. 매 주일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자녀들이 드린 예배, 또 매일같이 우리가 읽고 듣고 뭐 묵상도 하고 쓰기도 하는 그 성경과 또 좋은 설교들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이는 얼마나 허망, 허망할 수 있는지를 저는 너무나 잘 아니까요. 우리가 빼먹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니 우리의 예배, 공동체적인 예배든 사적인 예배든 교회에서 행하는 어떤 부서 활동이든 교회적인 어떤 행사 일정이든 꼬맹이의 예배이든 어르신들의 예배이든 말씀을 전하는 자든 듣는 자든 우리는 다 같이 동일하게 성령님이 조명해 주신 은혜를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사도 바울이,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다 예외 없이 이 동일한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만 영생의 즐거움을 맛보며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이죠. 교회가 탄생한 이후부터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이 장에서 그 유명한 베드로의 설교 그 사건 때도 그 일이 일어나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도 이런 사건이 일어나죠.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요, 그 전한 복음에 뭐예요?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역사하니까요, 마음에 찔려라는 사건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어떤 반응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이 흐름이요, 복음이 전해졌을 때 성령님이 조명하셔서 마음에 찔려에 이어 일어나는 반응, 우리가 어찌할꼬, 이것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에서 항상 일어나야 한다는 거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에서는 늘 이 현상이 성령님의 조명하심과 그래서 영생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이 현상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야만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죠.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그가, 그가 마게도냐로 건너갔을 때 처음으로 맞닥뜨린 그 섭리 속에 만난 한 여인이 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경험하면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두아디라 시에 있는 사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뭐예요? 성령님이 그 마음을 여실 때 동시에 마게도냐라는 그 지역에 영생의 즐거움의 문도 열리게 된 거죠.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자녀들이 또 이 시대에 여전히 이 은혜가 절실하지 않습니까? 비단 정식 예배 시간대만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조명하시는 경우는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각자의 삶의 특정 부분을 비추실 때도 있고요, 그분을 건드려서 드러내실 때도 있고요, 들추어내시고 찌르시고 때로는 싸매시고요, 때로는 우리의 아주 고집, 고집적인 생각과 고집적인 습관들과 태도들을 건드셔서 그것을 꺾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이라는 은혜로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족 간에, 부모 자식 간에, 또 여러분이 직장 일터 사무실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성령님의 조명하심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래서 성령님이 나에게 뭔가를 이끌어 가시고 뭔가를 일으키시고 그 질적인 차이, 그 영생이라는 뭔가의 변화를 이끌어 가실 때 우리가 거기에 순종할 때만이 이 영생이 우리에게 즐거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 앞에 꺾이고 깎이고 깨어질 때 오히려 그때 우리는 영생의 즐거움을 맛보게 됩니다. 아까 불렀던 찬송가요. 그 찬송가의 삼 절에는 이런 가사가 등장합니다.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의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여기 원래 원어 찬양에는 주님의 모신 삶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다 그대로입니다. 산천 초목도 원래 그대로였고 원수도 친구도 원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근데 뭐가 바뀌었죠? 영생을 맛보니까요. 성령님이 내, 내 삶을 조명하셔서 내 삶에 영생의 즐거움이 일어나고 그 영생이 내 삶의 새 하늘과 같은 것들을 일으키는 질적인 뭔가 차이가 일어나니까 우리 안에 즐거움을 노래할 수 있는 이 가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거죠. 이 찬양이 저와 여러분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으면서 이 성령의 조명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누리도록 기꺼이 또 당차게 우리를 초대하는 사도 바울의 목소리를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오늘 함께 좀 기도하고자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새 번역 버전으로 함께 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영생을 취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또 많은 증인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누렸고 또 지금도 맛보고 있는 이 영생의 즐거움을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취하는 거예요. 영생을 취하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얻어 맛보고 만끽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아니 어딘가에 박아두지 않고 날마다 영생의 즐거움이라는 선물을 우리가 맛보고 만끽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